자신은 절대 당할 리 없다고 생각해왔던 보이스피싱 범죄. 재작년 사업가 김모 씨에게 닥쳐왔습니다. 낮은 이자율로 대출이 가능하다는 안내 문자를 받고 전화를 걸어본 게 화근이었습니다. 기존 대출을 갚아 먼저 신용도를 올리면 새 대출을 해주겠다는 말에 안내받은 휴대전화 어플로 4천만 원을 입금한 겁니다. 그런데 돈 빌려주겠다던 그 사람, 그 후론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후 김 씨는 극심한 정신적 고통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원망하고 그리고 좀 분노, 화 이런 게 하니까 잠도 잘 안 오고, 제가 원래 꿈도 잘 안 꾸고 되게 잘 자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해마다 늘고 있는 보이스피싱 범죄 피해는 금전 피해뿐 아니라 피해자들의 마음도 산산조각냅니다. 피해자 10명 중 8명은 우울감이나 스트레스 등 심리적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거에 대한 분노와 또 잡을 수 없음, 그게 이제 더 컸던 것 같은데,
보이스피싱 피해자들은 어떤 마음의 고통을 느낄까요? 가장 큰 건 자책감입니다. 범죄 가해자가 엄연히 있는데도 피해를 입은 자신의 잘못이 가장 크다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괴롭히는 감정입니다.
그러니까 자책감. 아, 내가 왜 예전에 그렇게 남들 이렇게 당하고 하면 어떻게 당하지 했었는데 이렇게 덫에 빠져버린 제 자신이 너무 바보 같은 거예요.
두 번째는 수치감. 피해를 당한 상황이 큰 부끄러움으로 이어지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 사실을 숨기려 합니다. 이렇게 되면 점점 더 사회적 고립으로 빠지고 부정적 감정은 심화하는 악순환에 빠져들게 됩니다. 셋째는 불안감과 두려움입니다. 한 번 개인정보 유출을 경험한 피해자들은 추가 피해에 대한 불안감에 시달리게 되는데요. 언제 또 어떻게 내 정보들이 범행에 이용되지 않을까, 트라우마 때문에 계속해서 큰 불안을 겪는 겁니다. 그리고 보이스피싱 피해자들이 겪는 정신적 고통들은 우울감, 불면, 공황 등의 증상으로 나타나곤 하는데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잠도 잘 안 오고, 제가 원래 꿈도 잘 안 꾸고 되게 잘 자는 스타일인데 그 이후로 막 이렇게 눈 뜨자마자 이제 그런 생각이.
그렇다면 피해자들은 범죄 피해를 입은 뒤 어떤 마음의 장치들을 세워야 할까요? 보이스피싱 피해자 심리치료 경험이 있는 상담가를 만나봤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건 보이스피싱 피해의 기억과 피해자의 감정을 최대한 분리해내는 겁니다. 피해자들은 사건을 반복적으로 떠올리면서 부정적인 감정을 함께 느낍니다. 기억을 소환하면 좋지 않은 감정이 같이 심화되는 과정도 반복되는데 이런 과정을 추론의 사다리라고 합니다.
난 맨날 그렇지 뭐. 그러다가 왜 나 또 이렇게 됐지 하고 자꾸 부정적으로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다 보면 막말로 살기 싫어지는 거예요. 짜증만 나고 누구하고 얘기해봤자 또 해결 안 되잖아요. 추론의 사다리라고. 자기만 가지고 있는 경험을 거기다 막 덧붙여가지고 생각이 이제 상승되는 거죠.
피해자들이 자신의 마음을 보호하기 위해선 의도적으로 이런 사다리 타기를 끊어내야 합니다.
기억을 자꾸 상기시키는 거를 방지하는 이제 생활 습관이 필요한 거죠. 약간 의도적으로 그런 생각이 안 나도록 친한 친구들을 좀 자주 만난다든가, 또 아니면 뭐 자기 취미 활동을 좀 더 증가시킨다든가, 그렇게 하는 건데 이걸 회피라고 볼 수는 없고요. 이 이전에 사실은 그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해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것이 나의 전부는 아니야.
전문가들은 이때 자신의 감정을 최대한 멀리서 객관적으로 조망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거리 기법이라고는 하는데 그 모습을 더 위에서 바라보게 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은 저 높은 곳에서 그 모습을 바라보면 느낌이 어떠냐 그러면 조금 느낌이 가라앉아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떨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이미 머릿속에서는 조건화가 지금 살짝 바뀌고 있는 거예요. 이 기억과 이 감정에 직결되는 어떤 그 연결고리가 살짝 희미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렇게 멀리 올라가서 resetting을 할 수가 있어요. 가장 좋았던 기억을 하게 하고, 그래서 완전히 전환시키죠. 그래서 refreshing 시키고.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한 직후 신고는 물론 믿을 만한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상황을 진솔하게 터놓는 것도 중요합니다. 절대 고립은 안 됩니다. 보이스피싱이 나만 당하는 피해가 아니라는 걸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마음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과정을 혼자 하는 게 어렵다면 심리 전문가로부터 정서적 상처 치료, 감정 처리 도움을 받아도 좋습니다.
결국 나를 죽이는 거는 나였더라고요. 그래서 제3자의 도움을 받아서 나의 희망을 찾고 역시 나는 나를 사랑해 이런 거를 알아가는 거를 상담이나 마인드 케어하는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인 것 같아요. 앞으로 남은 이제 내 삶은 더 길고 이거를 계기로 해서 앞으로 남은 인생은 살아내야 되니까 계속 이렇게 빠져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많은 말씀들을 해주신 덕분에 그런 기억은 이게 하나의 경험이 된 것 같고.
다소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피해자들은 건강하고 단단한 마음으로 반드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관련 심리 지원이 필요하시면 본문의 더보기를 눌러 보이스피싱 제로 사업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제작한 신선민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